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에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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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을 지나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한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2019년 마지막 주일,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 오전에 귀한 종을 통해서 귀한 영의 말씀을 듣고 오후 예배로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 드릴 수 있는 이 귀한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때에 아버지 기뻐 받으시고 저희들 모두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이곳에 샬롬 교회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내일 설립 감사 예배를 예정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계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이곳에서 첫째 목적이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주님 복음 전파요, 더군다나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쫓아서 아버지 남과 북이 막혀있는 북한 선교의 선봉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적대관계에 있을 뿐이 아니라 동과 서, 아버지 좌파 우파가 혼돈된 상태에서 아버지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민족을 주관하시고 이 나라를 이끌어 주신 건 오직 주님입니다. 저희들은 기도할 뿐입니다. 저희들의 간곡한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사 모든 위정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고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주님 은혜 안에서 평화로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법은 모두 폐하고 아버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순전하신 법으로 이 민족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주님의 복음과 사랑으로 완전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심으로 이 민족 통해서 세계 만방에 아버지 참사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민족 아버지 뜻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혼란한 가운데 있사오니 하루속히 잠잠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법으로 이민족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 샬롬 교회가 이제 지금 이후로 이 성전이 가득 차고 넘치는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샬롬교회를 통해서 인천 지역뿐이 아니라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나가서 전 세계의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조금 더 소홀함이 없는 사명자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당신의 종을 통해서 귀하신 말씀을 듣습니다. 영의 능력을 더하여 주고 말씀의 능력 베풀어 주시사 인간의 생각이 아닌 오직 주 성령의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심에 따라서 아버지의 귀한 말씀만 전파되게 하시고 아버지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듣는 모두는 귀를 영의 귀와 영의 눈이 열리게 하사 마음을 활짝 열고 아멘 할렐루야로 화답하면서 악한 세상을 이 말씀을 방패 삼아 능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2020년 새해에는 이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이곳 지역이 완전히 복음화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비참한 발걸음 재촉하여 주시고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 성삼위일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미처 구하지 못한 기도까지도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고 특별히 간구하옵나니 내일 설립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 주관하시고 역사하시사 은혜롭게 마칠 수 있도록 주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렸나이다. 아멘.
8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다 찾으셨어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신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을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관제가 같이 벌써 내가 부흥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살렘교회 위에 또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사역자님들이 머리머리 위에 성도님들 위에 그 가족들 위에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 위에 목사님들과 성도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 아멘.